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지혜의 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그 울림이 더 큰 파장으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며 이 이야기가 필요한 또 다른 영혼에게 닿는 따뜻한 나눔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유독 익숙하게 느껴지는 아픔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나와 같은 성을 쓰는 사람들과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있지만 영혼은 전혀 다른 곳에 있는 듯한 외로움을 느낄 때, 내 이야기에 아무도 귀 기울여주지 않는 공간 속에서 나 자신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것을 느낄 때, 그럴 때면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하나의 질문이 맥박처럼 고동치기 시작합니다. 나는 왜 이곳에, 이 사람들 곁에, 이 몸으로, 이 이야기 속에서 이 아픔과 함께 태어난 걸까? 이것은 자기 연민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진정한 각성이 시작되는 첫 번째 숨결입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만약 당신이 겪는 고통이 저주가 아니라 단서라면 어떨까요? 당신이 태어난 가족, 물려받은 삶의 패턴, 견뎌내야 했던 침묵, 그리고 부재처럼 느껴졌던 사랑. 이 모든 것이 실수가 아니라 하나의 설계였다면 어떨까요? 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당신을 더 위대한 무언가를 위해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이었다면 말입니다. 수많은 영적 전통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오기 전 신성한 청사진, 즉 영혼의 계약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잉크가 아닌 에너지로 새겨진 영혼의 지도와 같습니다. 이 지도는 삶의 모든 순간을 예언하지는 않지만 영혼의 변화와 성장을 위한 무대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바로 당신의 부모님, 형제자매, 당신이 겪은 상실과 깊은 갈망들입니다. 이 연극의 줄거리는 바로 대비를 통한 성장입니다. 빛은 그림자를 통해 발견되고 진정한 사랑은 이상적인 형태가 아니라 가장 정직한 진화의 과정 속에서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당신은 우연히 이 삶에 툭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영혼이 가장 잘 성장할 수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정확히 놓였습니다. 설령 그 자리가 당신을 제대로 봐주지 못하는 사람들 곁이라 할지라도, 설령 당신의 것이 아니었던 상처까지 짊어져야 하는 운명이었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흙 속에 깊이 심어진 씨앗 하나를 떠올려 보세요. 밖에서 보면 그저 땅에 묻혀 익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씨앗은 자신이 있어야 할 가장 완벽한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둠은 언제나 적이 아닙니다. 때로는 깊이를 만들어내는 시작점입니다. 오랜 영혼들에게 인생의 첫 몇 장은 마치 길을 잃고 목소리를 잃고 오해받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애정을 주지 않았던 어머니는 당신이 사랑을 자기 안에서 찾는 법을 무의식적으로 가르쳐 주었을지 모릅니다. 곁에 머물러 주지 않았던 아버지는 당신 스스로가 삶의 다이 되도록 강하게 만들었을지 모릅니다. 당신이 자라온 환경의 침묵은 당신 내면의 직관이 속삭이는 소리에 귀 기울이도록 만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을 산산조각 내는 듯했던 그 아픈 이별들은 실은 당신 영혼으로 들어가는 문을 활짝 열어주었을지 모릅니다. 이런 해석이 당신의 상처를 없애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가장 오래된 상처 뒤에 당신의 가장 첫 번째 입문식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영혼은 완벽함을 통해 성장하지 않습니다. 영혼은 압박과 역설, 그리고 지혜로 승화된 고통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러니 다시 나는 왜 이런 삶에 태어났을까? 라고 묻게 될 때 머리가 아닌 당신의 진실된 기억으로 그 답을 들어보세요. 당신은 이야기 속에서 끝없이 고통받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 깨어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당신의 가족, 혼란, 반복되는 패턴들, 그 모든 것은 당신이 본래의 자신을 기억해내고 마침내 날아오르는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결국 당신을 부서뜨렸던 바로 그것이 시간이 지나 당신을 다시 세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을 가장 아프게 했던 것 속에 당신이 언제나 되어야만 했던 존재의 청사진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당신의 진짜 이야기는 고통이 끝날 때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그 고통을 다르게 보기 시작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때때로 영혼의 신호는 너무나 고요해서 마치 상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방에 들어왔을 때 갑자기 느껴지는 무거운 공기, 영수증에서부터 길거리 간판까지 나를 따라다니는 특정 숫자, 스스로를 한없이 의심하는 바로 그 순간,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그리고 그 가사가 마치 저 너머 어딘가에서 보내는 속삭임처럼 느껴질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순간들을 그저 배경 소음처럼 무시하고 지나칩니다. 하지만 당신이 충분히 고요해진다면 무언가가 당신에게 닿으려고 애쓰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단 한 번도 말하기를 멈춘 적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이성적인 머리가 항상 해독할 수 없는 언어를 사용했을 뿐입니다. 당신이 삶의 깊은 질문들을 던지기 훨씬 이전부터 당신의 내면 세계는 이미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표현할 단어를 찾기 훨씬 이전부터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 알아채지 못하는 것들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미소 뒤에 숨겨진 긴장감, 정중한 대답 속에 감춰진 거짓말. 논리로는 그를 믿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당신의 몸은 어째서인지 그 사람을 신뢰해서는 안 된다고 외치던 그 순간들. 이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영혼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칼 융은 말했습니다. 무의식은 본래 악하기만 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또한 최고선의 원천이기도 하다. 다시 말해, 우리가 간과하고 묻어버리는 것들 속에 종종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진실로 향하는 열쇠가 숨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어려움이 시작됩니다. 그 신호들이 고통이라는 포장지에 쌓여올 때 우리는 외면하는 법을 배웁니다. 어쩌면 당신은 사랑이 예측 불가능한 집에서 자랐을지도 모릅니다. 부모님은 당신이 특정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을 때 애정을 거두셨을 수 있습니다. 혹은 당신의 성취는 칭찬받았지만 당신이 그저 고요히 존재하는 순간은 무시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은 살아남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차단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감정들, 당신이 삼켜야 했던 눈물, 억눌렀던 본능이야말로 당신 영혼이 보낸 가장 첫 번째 메시지였습니다. 그것들은 결코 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길이 그려진 지도였습니다. 가업을 이어받으라는 압박 속에서 다른 사람을 돕고 싶다는 열망을 평생 억누르며 살아온 오십 대의 한 남자를 생각해봅시다. 그는 잠시라도 속도를 늦추려 하면 죄책감을 느꼈고 감정을 표현할 때마다 사나이가 굳세어야지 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그는 타인을 돕고 싶은 마음이 자신의 나약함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모든 에너지가 소진되어 번아웃이 찾아왔을 때 그의 내면에 무언가 균열이 생겼습니다. 그는 우연한 기회에 트라우마 치유 코칭 워크숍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간직해온 소명을 평생 무시하며 살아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의 삶에 찾아온 붕괴는 사실 돌파구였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그의 영혼이 수없이 그에게 신호를 보냈던 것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신호는 그렇게 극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꼭 들어야 했던 말을 정확히 해주는 낯선 사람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길을 잃었을 때 책장에서 툭 떨어지는 책 한 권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런 증거가 없는데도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말하는 강한 직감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이 작은 신호들을 존중하기 시작하면 할수록 그 신호들은 점점 더 많아지고 분명해질 것입니다. 이것은 마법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것은 직관적인 기억의 회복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당신이 누구이며 이곳에 왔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성적으로는 말이 되지 않더라도 당신 내면 깊은 곳에서 진실이라고 느껴지는 것을 따를 때마다 당신은 그 신성한 기억과 더욱 가깝게 조율됩니다. 고통은 결코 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소통의 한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신호들을 두려워하기를 멈추고 읽기 시작할 때 당신은 내면에 아주 오래된 무언가를 깨우게 됩니다. 당신의 삶이 언제나 신성한 존재와의 대화였음을 깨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저 듣는 법을 다시 기억해낼 필요가 있었을 뿐입니다. 다른 선택을 하려고 애쓰지만 어쩐지 결국 같은 자리로 돌아오고 맙니다. 얼굴은 바뀌었지만 지난번과 똑같이 느껴지는 연애관계. 이번엔 다를 거라고 맹세했지만 여전히 당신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직장. 외울 생각도 없었던 대본처럼 똑같이 반복되는 말다툼. 그리고 그 모든 것 아래 가슴을 짓누르는 침잠하는 느낌과 함께 이런 속삭임이 들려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걸까? 이 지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희망을 잃기 시작합니다. 자신은 저주받았거나 운이 없거나 혹은 이 굴레를 벗어날 만큼 충분히 강하지 못하다고 자책합니다. 하지만 칼 융은 이 모든 것을 재구성하는 혁신적인 통찰을 제시했습니다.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그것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게 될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이다.
만약 당신의 삶이 반복되는 이유가 당신이 실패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깨어나도록 부름받고 있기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이 패턴들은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메아리입니다. 당신의 과거로부터 온 치유되지 않은 기억들을 품고 있는 메아리. 때로는 어린 시절뿐만 아니라 그 이전 세대로부터 이어진 감정의 메아리일지도 모릅니다. 정서적 유기, 배신, 만성적인 과잉 헌신, 그리고 존중받지 못하고 들리지 않고 선택받지 못했던 경험들. 이러한 상처들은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온전한 현존과 마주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세 번의 정서적으로 무미건조한 연애를 막 끝낸 사십 대의 여성, 미나 씨를 생각해봅시다. 그녀는 매번 더 나은 사람을 선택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상담을 통해 그녀는 어린 시절 사랑이란 유용한 존재가 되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부모님이 명시적으로 그렇게 말한 적은 없지만 그녀에게 사랑은 언제나 조건부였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된 미나는 무의식적으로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끌렸던 것입니다. 그녀의 패턴은 나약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내면 아이가 한 번도 다시 쓰지 못했던 오래된 감정적 계약에 대한 충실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실수라고 부를 때 우리가 더 잘 알았어야 했다고 가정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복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논리에 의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억에 의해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해내면 처음에 그 고통이 마침내 사라질 것이라고 여전히 희망하는 우리 안의 그 부분에 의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반복 강박입니다. 정신은 편안함이 아니라 온전함을 추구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수치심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했지만 알지 못했던 것을 가르치기 위해, 그리고 마침내 다르게 선택할 수 있는 힘을 주기 위해 우리를 계속해서 같은 감정의 문턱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전환점입니다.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라고 묻기를 멈추고 이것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 걸까? 라고 묻기 시작하는 순간 당신은 자신의 힘을 되찾게 됩니다. 그 고통스러운 순환은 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준비를 위한 신성한 리허설이 됩니다. 당신은 부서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빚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벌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 균열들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초대장입니다. 패턴이 나타날 때마다 그것은 당신에게 묻습니다. 이제는 너 자신을 선택할 거니? 예전에는 침묵했던 순간에 이제는 말할 거니? 예전에는 매달렸던 관계에서 이제는 걸어 나올 거니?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더라도 너의 내면의 앎을 신뢰할 거니? 이것이 당신의 입문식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이 그 반복으로부터 도망치기를 멈추고 그것에 귀 기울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그것이 내내 말하려 했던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갇혀 있도록 의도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날아오르도록 의도된 존재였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당신의 성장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함으로써 당신은 진실과 변화, 그리고 진정한 내면의 성장을 향한 길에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당신 자신과 어쩌면 이 세상 어딘가에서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또 다른 영혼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오늘이 어제보다 더 평온하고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희망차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